일식이들도 요즘 두바이 쫀득쿠키 많이 먹어? 지난해 유행했던 두바이 초콜릿 열풍이 올겨울엔 두바이 쫀득쿠키로 이어지고 있어. 개당 최대 만 원이 넘는 고가에도 온라인에서 검색량이 급증하고 품절 사태를 빚을 정도의 인기라고 해. 두쫀쿠는 마시멜로 반죽에 카다이프와 피스타치오를 섞은 속재료를 넣어 만든 디저트야. 이십이일 네이버 데이터랩 조회 결과 두바이 쫀득쿠키 검색량은 지난 구월 대비 이십 배 이상 급증했어. 편의점 씨유와 지에스이십오 앱 내에서도 두바이 쫀득 찹쌀떡, 두바이, 카다이프 등 관련 검색어가 상위에 올랐대. 그러나 두쫀쿠는 높은 가격 때문에 논란이 일기도 했어. 누리꾼 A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배달앱에서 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두쫀쿠 캡처본을 올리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어. 이에 다른 누리꾼들이 비교적 싼 값에 구매할 수 있는 매장을 추천했지만 이마저도 개당 사천 원에서 육천 원대였대. 씨유와 지에스이십오에서 출시한 두쫀쿠 제품 역시 각각 삼천백 원과 이천구백 원으로 기존 파이류 간식에 비해 가격대가 높게 형성됐어. 하지만 두쫀쿠 값이 비싼 것은 어쩔 수 없다는 의견도 있어. 주재료인 카다이프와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대부분 수입 상품이어서 원가 자체가 높기 때문이야. 버터나 소금 등 기본 재료를 제외하고 두쫀쿠 제작을 위해 구입한 재료비는 약 팔만 오천 원이었대. 또 배달앱 수수료가 높은 가격의 원인이라는 지적도 있었어. 한 두쫀쿠 판매자는 배달 플랫폼 가격은 앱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기 때문에 역마진만 안 날 뿐 남는 게 없다고 설명했어. 이런 논란 속에서도 두쫀쿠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어. 일식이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줘.